안녕하세요. 부산 대흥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성호 목사입니다. 오늘은 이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 아래 다스려 달라는 기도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. 특별히 사회, 정치, 경제, 문화, 군사, 또 연예계, 스포츠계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거룩한 신부의 모습을 잃지 않게 하여 주셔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위대한 주인공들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. 특별히 6월 11일 퀴어 문화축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하나님, 이 땅이 소돔 고모라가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 나라를 거룩한 도성으로 성시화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. 이 나라 이 민족을 축복해 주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